제가 지난주 수요일 날 그 뭐지 이 주요 피고인, 누구라
여러분. 하루에 십억.
예, 예, 예.
특정하지 않겠는데 그 이 이번 대장동 일당 중에서 주요 피고인의 변호인을 만났어요.
네.
만나가지고 제가 원래 아는 사람이에요. 원래 아는데 우연히 만났는데 아 그래서 아우 야 이거 중형이 나와가지고 어떡하니 뭐 하니까 아닙니다 아니에요. 어 이번 결과 너무 좋은데요?
어, 어, 예.
어, 그런 거요. 표정이 되게 밝더라고.
여기서 깎을 일만 남았으니까. 네.
아니 난 몰랐어. 아니 이게 물론 이것과 관련 없이 생각해보니까 어 뭐 저희 업무상 배임죄 하나밖에 인정이 안 됐다.
네.
나머지 다 무죄가 됐다.
음,
결과가 너무 괜찮다.
음.
모르겠죠? 항소 포기도 어느 정도 언지를 받았는지 어쩐지는 모르겠지만은 이제 깎을 일만 남았다 보는 거예요.
어, 그래도 이렇게까지 잘라버릴 줄이야.
와, 그래서 아 그 변호인이 그렇게 환한 얼굴로 이렇게 자신 있어 하던 표정이 스쳐 지나가더라고.
아.
근데 검찰에서 항소를 포기하면 안 되는 거 아니었어요?
네.
노만석 검찰총장 대행이, 아, 오늘 이 검찰총장 대행이란 말을 붙여야 되나? 그래도 아직 직함이 익숙치 않으니까. 이렇게 출근을 한 뒤에 대검 연구관들의 항의 방문을 받은 자리에서 내가 윗선을 의식한 결정이었습니다 라는 취지의 발언을 했다고 합니다. 이게 동아일보 단독으로 나온 기사인데요. 자, 이제 이십이 분 되면서 이제 속보 오늘 발생 뉴스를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평검사인 검찰 연구관들이에요. 어떤 분들일까요? 나 신념 있어. 나 머리 좋아. 그러니까 법과 형벌에 대해서 공부를 할 거야. 음. 하지만 난 평검사야. 패기는 있어. 우린 가야 돼. 하고 십여 명이 오늘 권한대행을 찾아갔대요. 그러면서 당신 왜 그랬냐. 어? 합당한 책임을 져라. 자리에서 내려오라고 계속 요구를 했겠죠. 그랬더니 노 권한대행이 알겠다라고 말하고 자리에서 내려오면 그나마 나이스. 그것도 아니에요. 버티려고 한 것 같아요. 그러면서 한 얘기를 보면 너무 웃긴 게 용산과 법무부와의 관계 그리고 검찰의 어려운 현실을 저는 고려할 수밖에 없었다는 취지로 말을 했대요. 검찰의 어려운 현실 누가 오늘 언급했죠? 정성호 법무부 장관이 검찰은 어려운 현실 좀 신경 쓰는 게 어떻겠어?
네.
이렇게 말을 했다고 하잖아요. 어, 둘의 말이 맞네. 커뮤니케이션이 있었나 봐. 이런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네. 이거 뭐예요? 죄를 인정한 건가요?
하...
근데 그래도 정성호 법무부 장관이 오늘 그 열 시 반에 오전에 출근길에 그 도어 스태핑을 하면서, 그러니까 이 양반이 또 다른 어떤 정치인 출신 장관이나 정치인처럼 뻔뻔하게 거짓말은 안 하니까
네.
음.
맞아, 맞아.
검찰에서 항소가 필요하다는 보고는 받았다.
맞아.
그래도 여기까지는 얘기했어요.
맞아, 맞아.
음.
그러니까.
그리고 내가 신중히 해라.
어.
신중해라. 라고 얘기했다. 여기까지는 일종의 자백을 했어요.
신중히 판단. 네네.
그러니까 일종의 부분적이지만, 아, 대검은 항소하자 그랬는데 법무부에서 하지 말자는 취지로 얘기했구나. 이 정황까지는 대놓고 거짓말은 안 했어요.
음. 아니 그러니까
이 양반이.
그러니까요.
신중히 해란 말이 하지 말란 얘기지.
하지 말란 얘기죠.
아니, 보통은 신중히란 말을 안 하죠.
예.
어, 알았어, 오케이. 승, 어, 항소 하시죠 하면 그냥 승인하고 그냥 넘어가는 거지. 신중히란 말은 뭐예요? 어, 하지 마.
아, 너 신중치 않으면 어떻게 될지 봐.
네.
이거잖아요.
여기 한동훈 전 대표는 조폭 두목의 화법이라고 평가를 했습니다.
네.
예, 조폭 두목의 화법.
아니 보통 그러잖아요. 야 다시 한번 생각해봐.
이게 뭐예요? 이게 다시 한번 야, 한번 깊이 생각해봐.
네.
너 하지 마 이 얘기잖아요.
그러니까요.
그렇죠.
더군다나 서슬이 퍼런 그 이 정부의 검찰을 없애겠다고 이미 공언한, 그리고 현직 대통령의 연수원 동기이자 아주 측, 최측근이라고 어, 생, 알, 알고 다 누구나 알고 있는 정성호 법무장관이 딱 꽂아놓고 신중해. 아, 신중해. 난 거기까지만 얘기할게.
아니 근데 진짜 대검 차장, 그러니까 지금 직무대행은 뭐가 두려워가지고 아니면 뭐가 뭘 얻고 싶어가지고 그런 법무부 장관의 말도 안 되는 발언에 대해서 항소
네. 제가
글쎄 말이에요.
포기를 한 거예요.
생각해봤거든요.
어?
정말 도대체 저 자리에서 원하는 게 무엇일까. 그럼 중수청 같은 걸 옛날에 그 뭐죠?
뭐 공소청장이에요?
그 뭐 그런 걸 하고 싶은 건가?
초대 공소청장?
그리고 문을 닫아도 셔터를 내려도 우아하게 다 내려야 되는 거잖아요.
음,
간판할 때도 우아하게 내려야 되는 거고, 이, 이분은 우리나라에서 신뢰를 얻고 살 수 없는 수준까지 갔습니다.
음,
그리고 처음에 논란이 됐을 때 뭐라고 그랬습니다. 어, 저 서울중앙지방법원장이랑 합의했어요. 어, 어디서 부하까지 팔아요.
진짜.
이미, 이미 구구절절 비겁이 켜켜이 쌓여서 마치 크러스트 치즈케이크 같아요. <laughs> 정말 너무너무 비겁해요. 모든 바, 조석으로 비겁하기 때문에 지금 정성호 법무부 장관도 브리핑을 자기가 한 다음에 이분이 이제 연구관들 만나가지고 이런 발언을 했다는 기사를 접하였을 텐데 아마 의혹했을 겁니다.
음, 음,
이거 믿고 같이 일할 파트너도 안 되는구만.
정유미 법무연수원 연구위원, 이분은 검사장인데 이분이 올린 글 일부 소개해드릴게요.
그렇죠.
핵심은 아주 아주 강렬합니다. 참담하고 비참하고 부끄럽고 분노스럽다. 무슨 낯으로 그 자리를 지키고 계시느냐. 노대행이 하는 얘기예요. 원칙을 지키지도 못하고 조직을 지키지도 못하고 후배들을 지키지도 못하고 검사로서 자존심을 지키지도 못하면서 그저 정권에서 시키는 대로 문고리 잡고 있다가 문 닫고 나가는 게 목표냐?
음.
이 사태에 책임지시기 바란다. 아, 아주 어, 뭐 굉장히 예의를 지키려고 했지만 표현 하나하나에 다 날이 서려 있습니다.
음.
그러니까요. 이분 같은 경우는 오, 칠 년 전부터 추미애 법무부 장관 때 조국 사태 촉구하면서 계속 싸움을 하다가 인천 쪽으로 발령 나서 그 뭐야, 그걸 뭐라 그러지? 한 번 이렇게 대들고 상소되면은 쫓겨난다고 하잖아요. 지방.
좌천이요?
좌천, 좌천 여러 번 당하시고 지금도 힘들어요.
예.
그래도 사, 말은 살아있잖아요.
음,
말씀은 하셔야죠. 이렇게 해야 되는 겁니다.
음.
뭘 보시려고 그렇게 버티셨습니까? 오늘 후배들에게 그 모욕을 당하시고요.
배지 이성윤, 이성윤 검사처럼 뭐 배지 달아준다고 했나요, 혹시? 어, 그렇게 하고 싶어서 노, 노만석 의원님 소리 듣고 싶었나?
그럼 더 많이 힘드셔야 될 거예요. 아마 한 이 년 정도는 여기서 그냥 정말 난 사람이 아니겠구나 하면서 수모 다 당하셔야지 이성윤 검찰총장처럼 의원 될 수 있습니다.
이해할 수 없어요. 진짜 이건 본인이 항소는 필요하다라고 생각을 하고, 아니 가서 열심히 안 싸워도 된다 이거. 근데 할 건 해야죠, 절차대로. 이런 바보짓을 하는 사람이 어디 있어요, 검사 중에. 아니 대한민국 검사 중에 이런 사건을 놔두고 항소 안 하기로 결정한 사람이 누가 있냐고. 일개검, 일선 검사들도 이렇게 판단 안 한다니까요.
글쎄 말이에요.
그리고 일반적으로 다 수사팀과 공판팀의 의견을 따라주는 게 정상이에요.
그러니까 그렇다면서요?
아니 또 이렇게 얘기했더니 또, 민, 또 진보 민주당 쪽이나 진보 진영에 있는 사람들 원래는 그런데 그 검사들은 다 조작 수사하는 검사들이다. 아 진짜 말도 안 되는 소리. 조작 수사했으면 판단 파, 그러면 재판 사법부도 그런 거 조작 수사에 당해 모른단 말이에요? 말도 안 돼. 조작 수사 갖다 붙이기를 해요. 그럼 조작 수사는 증거를 내란 말이에요. 내라고.
김만배 씨는 이렇게 해서 이제 이 형이 그대로만 유지돼도 절대 더 올라가진 않으니까 팔 년을 다 산다고 해도 팔 년인가 칠 년인가 다 산다고 해도 한 육천억 가까운 돈이라서 아까 우리 김민선 앵커 소개해드린 것처럼 하루 감옥에서 막 딱 자고 일어나면 이억씩 돈이 들어와요.
네, 팔 년이요. 네. 네네. 이억.
근데 아마 이것도 이심에서 깎일 수가 있고 추징액이 또 혹시 어, 줄어들어서 얻는 돈은 더 늘어날 수 있어요.
네.
왜냐하면 지금 추징액 대비 이만큼은 돈을 추징을 안 당하게 된 건데 추징액이 줄어들면 더 얻을 수 있어요. 감옥 기간은 더 줄어들 수 있어요. 그러면 일 년에 이억이 아니라 한 하루에 일억, 이억이 아니라 삼억, 사억. 어쩌면 사면복권 해줄 수도 있어요. 사면만 받아도 하루에 오, 육억씩 받아요.
그렇죠. 네.
하루에 오억이면 일 년에 천오백억, 연봉 천오백억 선수가 전 세계적으로 거의 없어요.
그리고 나중에 민사소송을 해서 받으래요. 그럼 김만배님이 이렇게까지 돈에 대한 욕심, 어? 의지가 투철하신 분인데 무슨 잡코인을 사서라도 돈 다 빼돌리고 다 쓰지.
다 빼돌리죠. 다 없애죠.
뭐 민사소송을 해서 성남시민한테 돈이 어떻게 돌아가요? 만배를 상대로 어떻게 돈을 뺏겠습니까?
지금 저 그 국가에서 김만배 피고인을 상대로 한 이천억 정도를 그 저 지금 묶어놨는데 그것도 지금 이번에 일 심에서 이거 이상은 못 올라가니까 당장 한 천오백억 이상은 풀어줘야 될 거예요.
묶어놨는데요.
그러면 그 돈 지금 감옥에
네, 풀어줘야 돼요.
다 쓰죠, 이제.
있지만 다 갖다 쓸 수 있는 거잖아요.
네.
와,
이자도 많이 늘겠어.
아 정말
<laughs>
자, 아무튼 이번에 검찰이 항소를 안 하면서 남욱한테 천십억을 주게 됐고 오천육백팔십삼억 원 당장 뺏어올 돈을 환수를, 아, 뺏을 수 있는 돈 만배님께 들었습니다.
물론 최대치입니다만 예 그렇습니다. 예.
드렸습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압도적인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뉴스트라다무스.
다무스!